외국인들. 오.
음. 하트인데? 음. 예쁘다. 어, 아까 파란색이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영상으로 찍으니까 좀 멋있어졌다.
오, 그러게. 영상으로 잘 나오네.
안 찍히고 있었네.
응.
어.
이거 이게 좋아하는 거야?
오, 이쁘다. 책갈피인가 뭔가?
그죠.
같은 해달이라 그런가?
침대에 눕혀놨네.
또잉.
귀여운 친구 이제 해달인데 자석이거든요.
어,
오. 헐.
이제 호떡이에요, 호떡. 호떡도 이제 <laughs> 쌓을 수 있어요.
아, 어.
이거 이제 파츠로 이제 또 꾸밀 수 있어서 키보드 꾸미시는 분들한테 인기가 좋아요.
아.
여기서 이렇게 쓰고.
음.
두 개에서 6,800원 결제해드릴게요. 카드 앞쪽에 꽂아주실래요?
네.
내가 나도 다른 작가님 그림이랑 완전 다르다.
음.
이 앞에 무슨 맥주집을 되게 맛있게 먹었. 얘는 안 찍어도 돼?
그거 찍었어.
조리한 상태로는 안 찍어도 돼? <laughs>
왜 번쩍번쩍하지? 실제로는 안 번쩍번쩍한데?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부산 여행을 어제 다녀왔어요. 그래서 오늘 재빠르게 하울 촬영하고 한번 오늘 업로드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입장권 있고요. 우선 첫 번째 구매한 거 보여드릴게요. 우선 히나쿠에서 구매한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올해 달력을 구매를 했어요. 제가 아주 예전에 구매를 했던 달력이 있는데 24년에 이렇게 히나쿠에서 달력을 구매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제가 이렇게 책상 앞에다가 두고 너무 잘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26년에는 벽걸이형으로 나왔더라고요. 오, 되게 탄탄해요. 얇은 종이가 아니라 탄탄한 종이 재질이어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여기는 칸이 나 있어가지고 여기 직접 제가 일정 같은 거 적고 벽에다가 달아두면 너무 귀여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 2월 빠르게 어떤 디자인인지 보여드릴게요. 이쁘다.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막끈으로 활용해가지고 이제 벽에 걸 건데 요것도 샀어요. 이거를 요렇게 딱 달아가지고 요렇게 해서 벽에다가 요런 식으로 딱 걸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어쨌든 아크릴은 제가 나중에 혼자 있을 때 뗄게요. 그래서 약간 요런 식으로 생겼고요. 그 다음에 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얄님하고 히나코님이 콜라보를 내셨더라고요. 그래서 아싸 하고 바로 샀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런 매트펄 느낌의 이런 스티커랑 또 이런 보들보들한 느낌의 이런 스티커, 그다음에 이것도 매트펄 재질이고요.
반짝반짝한 이런 재질, 그리고 또 매트펄 재질, 반짝반짝한 이런 재질, 이렇게.
그리고 요 조각 스티커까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은 요 봉투 제가 구매한 스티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조그만한 투명 스티커, 핑크 색깔 엔젤숭이, 그다음에 롱다리, 저 롱다리 너무 좋아해요. 네, 이렇게 히나쿠 친구들 롱다리로 나왔길래 구매를 했고, 요 연말 스티커, 요 케이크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또 반짝반짝해가지고 다꾸에 활용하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서 구매했습니다. 그다음에 덤 스티커, 이렇게 동그랗게 칼선이 나 있는 유광 스티커 이렇게 들어있고, 그다음에 조각 스티커랑 이렇게 명함 주셨어요. 그 다음은 어쩔 몽구를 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는 스탬프 투어인데 따로 참여하지는 않았고요. 그 다음에 요거 명함도 가지고 왔고, 그 다음에 요 마테 너무 예쁜 거예요. 차분한 요런 느낌이어가지고 예뻐서 구매를 했고, 모조지팩. 모조지팩 색감이 너무 예쁘던데 이렇게 두 장 이런 식으로 들어있는 구성입니다. 진짜 요 색감이 질감이라 해야 되나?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렇게 구성입니다. 그 다음에 이 매트펄 재질의 신상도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너무 귀엽죠?
그리고 덤으로 챙겨주신 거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너무 귀여워요. 다 모조지 스티커 재질입니다. 헉, 헝겊 이것도 챙겨주셨어요. 귀엽다. 너무 예쁘죠?
그리고 다음은 크리미 크럼즈에 갔어요. 우선 너무 예쁜, 이거는 제가 솔직히 원래 살 생각이 없었거든요. 근데 실물 보고 진짜 반해가지고 사버렸고, 그다음에 이 마테도 레이스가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샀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서티님하고 크리미 크럼즈님하고 콜라보 내셨더라고요. 이렇게 콜라보 팩이 있었는데 빠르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겨울하고 어울리는 이런 색감의 스티커들, 그다음 여기는 모조지 스티커예요. 따로 칼선은 안 나 있고 조각으로 오려서 사용해도 되고 통째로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조지 스티커까지 구성인 팩을 구매했고요. 멍 때리는 주제 스티커랑 그다음에 이런 겨울 주제 스티커, 요거가 샘플북에 요거랑 같이 사용되어 있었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랑 그다음에 또 크리스마스 샀어요. 또 크리스마스 다꾸 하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이렇게 샀고, 와, 이거는 덤으로 챙겨주셨습니다. 감기 조심 스노우 볼.
그다음에 요거 이렇게 너무 예쁜 매트펄 재질의 이런 조각 스티커도 덤으로 주셨어요. 그래서 같이 요 크리스마스 다꾸에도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모조지 스티커를 덤으로 챙겨주셨어요. 그 다음은 제가 무심한 하루에서 구매를 했는데요. 요렇게 두 개의 모조지 팩 샀는데 빵을 전달드렸는데 요거를 또 덤으로 주셨어요. 진짜 감사합니다. 우선 모조지 너무 이쁘죠? 이렇게 세 장씩 들어있는 구성이에요. 초록, 베이지, 그리고 하늘 요렇게. 그다음에 이건 약간 코르크 보드 느낌인데 여기 안에 칼선이 나 있고 코르크판 같은 느낌인데요. 두 장, 두 장씩 들어있는 구성이고 이건 땡땡이가 없는 거 그리고 이렇게 두 장, 두 장 이렇게 되어 있는 구성입니다. 그 다음은 해피해피무에서 구매를 했는데요. 우선 이거 너무 귀엽죠? 요거. 그 다음에 요 조각 스티커 이렇게 구매를 했고 그 다음에 이거 덤으로 받았습니다. 덤 스티커, 모조지 귀엽죠? 다음은 요 폼폼에서 요거 샀어요. 제가 또 만두 캐릭터 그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품 활용샷에 같이 활용하면 또 너무 귀여울 것 같고 그냥 얘네들 생긴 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덤으로 받은 거 보여드릴게요. 일단 칼선 나 있는 스티커, 이렇게 카드, 그다음에 행운 조각까지 이렇게 주셨어요. 그다음에 스티커, 이것도 진짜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거 집게도 사고 싶어서 이 모양으로 되어 있는 집게도 있었어서 엄청 고민하다가 얘로 데리고 왔어요. 귀엽죠? 안경 삐뚤게 있는 게 너무 귀여워요. 그다음에 집밥 최고! 머리가 이렇게 되어 있는 게 너무 귀여워요. 그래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다음으로 구매한 콜라보 팩, 나제님하고 모서리 스튜디오님하고 콜라보 팩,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제 보여드리면 예쁘죠? 이렇게 차분한 색감이 너무 예뻐요. 예쁘죠? 이렇게. 그 다음에 요 모조지 스티커까지 이렇게 두 장씩 들어있는 팩 구성이고요. 그 다음에 덤으로 받은 이 모조지 스티커 귀엽죠? 헉, 너무 예뻐. 랜덤으로 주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얘가 나왔네요. 너무 예쁩니다. 다음은 단팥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저번 신상팩인데 너무 예뻐서 이번에 또 팩으로 데리고 오게 된 아이들이고요. 이것도 그다음에 이거는 이번 신상팩인데 또 너무 예뻐서 샀어요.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오, 이거 다 매트펄 재질이에요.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laughs> 귀여워. 이것도 매트펄 재질로 이제 실상 활용한 스티커입니다. 너무 귀여워요. 이것도 매트펄 재질. 그리고 이거는 모조지 재질이에요. 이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잘 쓰일 것 같아서 요 우드 책장 세로형이랑 그다음에 또 신상도 4종 다 데리고 오고 싶지만 이제 또 부담이 되니까 고민 고민하다가 이 전봇대로 데리고 왔어요. 이거는 요 뒷대지도 이쁘네요. 겨울 스티커팩. 되게 뽀독뽀독한 그런 재질의 요런 스티커입니다. 그래서 뭔가 이런 실사 활용된 스티커들도 있으니까 이거 제 실사 활용한 스티커랑 같이 활용해서 다꾸하기에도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 회색 스타킹 너무 귀엽다. 그다음에 이건 매트펄 재질입니다. 이것도 매트펄 재질 조금해서 여기저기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모조지 스티커 이렇게 2장 들어있습니다.
그다음에 덤으로 받은 덤 스티커. 이렇게 모조지, 이것도 모조지 스티커예요. 이것도 모조지 스티커 이렇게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소소이입니다. 제가 소소이 여기서 이쁘죠? 일단 봉투부터 너무 예쁜데 제가 여기서 요번 또 크리스마스 핑크 색깔 화이트한 요런 분위기가 예쁜 크리스마스 스티커랑 그다음에 요 달력 스티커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뭔가 이런 실사를 콜라주한 듯한 요런 감성이 예뻐서 요 스티커 이렇게 구매하고 요거 덤으로 주셨고요. 그 다음 이거는 제가 쿠폰을 모아갔어요. 옛날 기준으로 쿠폰을 10장 모으면 리워드 하나 주시고 현재 기준으로 5장 모으면 리워드 주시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예전 리워드랑 최근에 리뉴얼돼서 새로 나온 리워드랑 요렇게 하나씩 받았어요. 이게 제가 알기로는 현재 기준 리워드거든요. 그래서 요런 원형으로 칼선이 나 있는 요런 모조지 스티커이고요. 책 디자인이 되어 있는 마테 이렇게 해서 현재 리워드고 요거는 이전 기준 리워드거든요. 요런 메모지랑 이쁘죠? 이런 모조지 재질의 아, 이쁘다. 이런 거랑 뭔가 이렇게 햇빛이 비친 것 같은 이런 빛 처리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런 매트, 약간 매트펄 같은 조금 특이한 재질의 이런 스티커까지 요렇게가 예전 기준 리워드입니다. 그리고 다음 이런 명함 너무 귀엽죠? 이거 그다음에 이거 이거 아, 이 모조지 너무 예쁘다. 이거 그다음에 이 모조지 스티커를 덤으로 주셨고 그다음에 이 스티커를 샀습니다. 짱 크죠? 근데 이런 어떤 요소 하나하나가 진짜 너무 작품 같고 예쁜 거예요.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것도 진짜 너무 예뻐요. 이걸 어떻게 그리셨을까? 너무 예뻐요. 다음은 요 스티커. 이거 신상으로 알고 있는데 막 이것도 너무 예쁘고 그냥 요런 요소를 하나하나 자세하게 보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요거랑 그다음에 요 카스테라 냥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거랑 그다음에 요거 크리스마스 느낌인데 되게 이렇게 선이 진해가지고 뭔가 고전틱하고 너무 귀여워서 얘도 하나 데리고 왔습니다. 그다음에 조각 스티커로 요 카스텔라 냥이랑 그다음에 요 변기 햄찌 얘도 너무 귀여워가지고 다 매트펄 재질인데 이렇게 구매를 했고, 그다음에 덤으로 요 모조지들 받았습니다. 짱 귀엽지요? 그다음은 베베님 부스 가가지고 요 찐 갈색, 제가 이런 초코 색깔 되게 좋아하는데 이런 찐 갈색의 마테가 진짜 찢어서 붙인 듯한 느낌이 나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랑 그다음에 요 스티커, 무광으로 되어 있는 붉은 말의 해라는 스티커인데 이거 너무 예뻐서 요거 샀고, 짱 예쁘죠? 요 모조지 스티커 덤으로 주셨습니다. 그리고 쭈쭈애님 부스에서 이번 신상 중에 진짜 엄청 고민하다가 이 친구 데리고 왔어요. 너무 예쁘죠? 그다음에 덤을, 요건 명함이고요. 귀엽죠? 그다음에 요 덤을 주셨습니다. 모조지 재질이고, 그다음에 요 모조지 재질 스티커랑 그다음에 요 귀여운 스티커까지 덤으로 주셨어요. 그 다음은 김모양구님 부스에서 구매를 했는데요. 예쁘죠? 이번 신상팩을 구매를 했습니다. 우선은 주신 덤부터 보여드리면 요런
칼선이 나있는 스티커랑 그다음에 이런 카드, 명함, 그다음에 이런 스티커 짱 귀엽죠? 그다음에 이런 클로버 스티커를 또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그다음에 덤 모조지 스티커인데 너무 예쁘죠? 작가님만의 분위기가 확실히 있으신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이렇게 되어 있고, 그럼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이거 진짜 너무 예뻐요. 이거 매트펄 스티커고 그다음에 모조지 재질의 뒷대지예요. 그래서 같이 활용을 해가지고 다꾸하면 엄청 귀여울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거는 힘을 내요라는 이런 스티커예요. 귀엽죠? 그다음에 이렇게 회사원 출근을 해요라고 하는 조그만한 스티커랑 그리고 일상소녀 교복 이런 쪼꼬미 스티커. 그다음에 요거, 이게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모조지 팩. 뒷대지에 이렇게 작가님께서 편지를 쓴 것 같은 이런 느낌이 있고요. 그다음에 모조지 스티커 이렇게 두 장씩 들어있습니다. 짱 귀엽죠? 그래서 이렇게 다 들어있는 팩입니다. 스티커 팩. 우선 무심하나루 키스컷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큰 자음이랑 조그만한 자음이 같이 있어서 받침용으로 써도 될 것 같고, 이렇게 모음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약간 이상하게 붙여놨는데 이런 느낌의 글씨체입니다. 그 다음에 또 무심하나루 키스컷입니다. 아주 귀엽지요? 이렇게 이런 종류이고, 그 다음에 크리미 크럼즈 키스컷이에요. 예쁩니다. 또 마테 스크랩한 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그러면 이제 부일페 스크랩 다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붙이고, 제가 구매한 브랜드들에서 사용할 애들을 하나씩 좀 골라왔거든요. 이게 히나쿠 건데 좀 커가지고 일단 제가 이렇게 구매한 브랜드들 리스트를 적었거든요. 히나쿠 그리고 나제. 왜냐면 제가 저번에 스크랩 다꾸 하다가 막 브랜드 하나 빼먹고 막 이상한 짓 해가지고 이번에는 좀 실수하지 않으려고 이렇게 리스트를 써왔어요. 오, 해피해피모 붙여주고 해주고요. 이렇게 쭈쭈에 소소이 웨스티즈. 얘는 얼굴 모양대로 잘라볼게요. 귀엽다. 어쩔 몽구 하나 붙여줬고, 낭구님 붙여주고, 붙이고, 이렇게 해서 지금 다 제가 구매한 브랜드는 지금 다 붙였어요. 좀 마테랑 꼬다리 좀 정리를 한번 해올게요. 그래서 이렇게 꼬다리 다 정리를 해왔고요. 이제 날짜를 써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또 날짜를 붙여줄게요. 11월. 여기 BIF가 좀 진해가지고 뭔가 이렇게 검정 색깔 포인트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크리미 크럼즈 키스컷 더해줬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마무리하고 약간 이런 빈 공간들은 이런 키스컷으로 약간 이런 식으로 밑에가 다 비치는 이런 키스컷을 붙여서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스크랩 다꾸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